입이 심심해서 팝콘 만들어 먹으려고 하거든요. 재료는 두 가지, 버터와 옥수수 알갱이. 다 녹았으니까 넣을게요. 약간 탄 냄새가 납니다. 탔어요. 오늘은 메이드복 입고 팝콘을 만들어 봤습니다. 더 맛있네요. 와! 저는 제가 ADHD라는 걸 되게 만족하면서 살고 있거든요. 단점도 많지만 장점도 많기 때문에 예를 들면 창의성이라든가 에너지. 저는 제 자신을 사랑합니다. 이거 다 먹고 영상 편집해서 올리고 유튜브 관련된 책 좀 읽고.